경기도가 경기 북부 지역대학과 협업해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추진에 있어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지역대학과 함께 토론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26일에는 보건의료와 관광 분야 개발을 주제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김소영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경기도와 경민대학교가 지난 26일 보건 및 관광 분야 중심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설치 필요성에 대한 학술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법적이고 제도적인 부분에서 벗어나 보건과 관광이라는 새로운 차원의 접근으로 경기북부의 자립과 성장 가능성을 짚어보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각계 전문가 시민단체들 위주로 해서 좀 새로운 시각에서 접근하는 경기북부특별자치도의 필요성을 위한 세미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부에서는 보건, 복지, 의료에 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주민 중 15%, 중위소득 50% 이하가 저소득층으로 의료비 부담 완화를 위한 복지 정책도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2부에서는 제주특별자치도 설립 후 관광으로 발전한 모습을 알아보고 경기 북부도 자치도가 되면 관광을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지 짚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 보물을 찾는 기분으로 사실은 이곳을 바라본다면 더 많은 볼거리들이 가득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사실은 이 부분을 놓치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특별자치도가 좀 되어서 스스로 자치도가 되어 지역에서 개발할 수 있는 좀 자립적인 것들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세미나는 경기도가 경기북부 지역대학과 함께 진행하고 있으며 지난 대진대학교에 이어 두 번째로 진행됐습니다. 헬로tv뉴스 김소영입니다.